최근 서울시가 경전철 사업을 민간 사업에서 재정사업으로 바꿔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교통 인프라가 열악한 중랑구의 경우 면목선 경전철 조기 착공에 따른 기대감도 커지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을 김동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그동안 민간 투자 방식으로 진행돼오며 낮은 수익성을 이유로 사업자 선정에 어려움을 겪어온 면목선 경전철 사업. 최근 시가 재정사업으로 전환하며 사업 추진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면목선 경전철 사업에 예상되는 소요 예산은 약 9천억 원. 시는 국토부 예규에 따라 총 사업비의 60%인 5,400억 원을 시 재정으로, 40%인 3,600억 원을 국비에서 지원받는다는 계획입니다.
사회적 편익이 이제 1이 넘으면 경제적 타당성은 확보되었다고 보는데, 경제성은 이제 BC는 1이 넘었습니다. 그거는 뭐 경제성이 있다고 판단되었는데, 민간 업체에서 제안하지 않는 것은 어떤 수익성이 이제 없다고 판단했겠죠.
열악한 교통환경 개선을 위해 면목선 추진이 필수 과제인 중랑구도 반색하고 있습니다. 구 역시 면목선 추진과 연계해 기존 노선 연장과 부대사업 개발 등의 사업성 확보를 위한 다양한 방안을 검토해 나가겠다는 입장입니다.
시에서 서울시 10개년 도시 철도망 구축 계획이 용역이 끝나서 발표가 되면 또 저희 구에서는 또 맞춰서 시의 방향하고 저희가 지역 내에서 요구되는 사항들을 시하고 협의를 해서.
하지만 서울시 입장에선 아직 해결해야 할 과제도 남았습니다. 면목선을 비롯해 4개의 경전철 노선 신설에 1조 원 이상의 국비가 투입돼야 하는 만큼 정부와의 원활한 협의가 사업 속도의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시계는 기본계획에 대해서 국토부에서 뭐 타당한지 여부를 이제 검토해서 이제 승인해 줄 것이고, 그 과정에서 이제 기재부하고도 그 어떤 국비가 아마 또 더 늘어난 부분이 있을 겁니다. 늘어나는 부분에서 아마 기재부하고도 협의할 것이고.
한편 경전철 면목선은 신내동에서 청량리를 연결하는 노선으로 시는 2022년 착공해 2027년 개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김동은입니다.